판매 중인 상품을 종료하는 방법 안내 드리겠습니다. 판매 종료가 필요한 상황은 재고 소진 등의 사유로 판매가 더 이상 불가할 때 주로 종료를 하게 되는데요. 간혹 가다가 일시적으로 품절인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listing을 아예 종료하지 말고 재고를 0으로 수정해도 listing이 유지되도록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기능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Account 세팅의 Selling Preference에 Listing Stay Active When You are Out of Stock 이 기능을 활성화하면 재고가 0이 되어도 listing이 종료되지 않고 그대로 살아있게 됩니다. 물론 재고가 0이기 때문에 노출은 되지 않습니다만, 그러다가 재고가 다시 들어오면 그때 재고 수량을 수정해서 그동안의 판매 내역들을 그대로 가져가는 게 종료했다가 재등록하는 방법보다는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상품 종료가 안 되는 상황도 있습니다. 경매일 경우는 남은 시간이 12시간 미만일 경우에 입찰이 있든 없든 종료가 안 됩니다. 남은 시간이 12시간 넘게 남아 있는데 입찰이 없다면 종료할 수 있지만 입찰이 있을 경우에는 입찰을 취소하면서 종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조기 종료에 대한 페널티가 부과되는데요. 종료할 당시의 가격에 대해 판매 수수료가 부과됩니다. 실제로는 판매하지 않았지만 1년에 1회는 면제되지만 다음부터는 이 판매 수수료만큼의 금액이 페널티로 부과됩니다. 종료하는 방법입니다. 하나씩 종료할 때는 종료하고자 하는 listing에 화살표 클릭해서 나오는 메뉴 중에 End Listing 클릭하시면 되고요. 여러 개를 동시에 종료하고자 할 때는 복수의 listing을 선택하고 Actions에 End Listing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음 화면에 종료하는 사유에 대해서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요. 어떤 것을 선택해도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겠습니다.